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가온누리 머스크멜론 두 개가 싱싱하게 이 킬로그램. 달콤한 향과 맛이 일품인 멜론을 만 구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멜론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향과 달콤함이 가득한 곰곰 머스크 멜론. 일 점 이 킬로그램 넉넉한 크기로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해요. 육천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곰곰 머스크멜론 네 개를 삼만 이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달콤한 향과 풍부한 과즙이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멜론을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움 가득한 가온누리 머스크 멜론 두 개, 이 점 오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달콤한 행복을 맛보세요. 지금 바로 이만 삼천칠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굿뜨래 부여 고당도 멜론, 싱싱함 가득, 일 점 육 킬로그램 넉넉한 사이즈로 달콤한 행복을 맛보세요. 지금 바로 만 이백삼십 원에.